당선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기쁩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어, 저를 국회의원으로 당선시켜 주신 데에 대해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선의의 경쟁을 펼쳐주신 정찬민 후보님께, 그리고 정찬민 후보님을 도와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에게 소심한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앞으로 국회에 가시면 어떻게 용인을 발전시키실 건지.
네, 우선 그 용인 발전에는 우리 세 분의 용인 지역 출신 세 분의 국회의원님들과 함께 협의를 하고 어, 용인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어, 치열하게, 치열하게 의정활동을 펴서 어, 특히 이 용인에 관여된 예산 확보 어, 중점적으로 하겠습니다. 특히 용인 경전철 문제는 어, 더욱더 꼼꼼히 공부를 해서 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정치가 많이 바뀌었나 봅니다. 제가 아, 아, 대단히 대단히 잠깐만. 아, 저는 생활 정치인, 민생 정치인 출신입니다. 아, 제가 중앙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어, 기회를 만들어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한 이렇게 지역에서 시민들과 함께 일을 했던 사람, 그리고 시민과 함께 노력했던 사람, 시민과 시민의 슬픔과 기쁨을 함께 했던 사람이 중앙무대에 가서 일을 하는 것이 우리 시민들께 도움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요. 어, 저는 그때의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의정활동, 저 자신을 버리고 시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겠습니다. 정치 제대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